이십이 번부터 어, 이십구 번까지 빠르게 한번 정리해보자. 자, 집합이 주어졌는데 뭐 요걸 빨리 파악을 했어야 되지. B에서 A를 뺐더니 공집합이다. 그 말은 B는 A의 부분집합이란 뜻이었잖아. 그러면 이 B에 있는 원소는 다 A에 속해 있어야 돼. 그런데 이 삼, 삼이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두 가지 사례가 생각이 나. 즉 이 에이 빼기 삼이 만약에 삼이라면 A는 정리해보면 삼이겠지. 그러면 집합 A를 써보면 어떻게 돼? 집합 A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삼, A에다 삼을 넣어보면 사 이렇게 적히지. 그리고 B는 삼, 그리고 여기에 삼을 넣어보면 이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칠이지. 그랬더니 이 B가 A에 속해 있지 않잖아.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경우야. 그러면 다음 두 번째 경우 뭐였어? 이 삼이 얘와 같을 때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지. 그래서 A 플러스 일이 삼이라면 A는 이잖아. 이게 답일 확률이 높고, 그때의 A 값 집합 원소를 구해보면 A에다 이를 넣어볼게. 일단 이 넣어보면 사 빼기 삼이니까 일, 그리고 삼 이렇게 써져. 그리고 B는 삼이고 마이너스 이하고 써지니까 다 포함이 돼 있잖아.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지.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십삼 번 가보자. B에서 A 교집합 B를 뺐더니 아무것도 없대. 방금 전에 그 위에 문제에서 확인을 했다시피 누군가에서 누군가를 뺐더니 아무것도 안 남으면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집합에 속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할 수가 있어. 즉 B보다 A 교집합 B가 훨씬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어, 이런 상황에 놓여 있어. 그러면 이 케이스는 뭐냐라는 건데, 얘를 잘 정리를 못 하겠으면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어? 집합의 연산 법칙에 따라 B 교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었지. 이렇게 차집합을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꿔주는 거지. 그러면 드 모르간 법칙에 의해 에이씨 합 비씨 이렇게 적히지. 맞지? 그러면 분배 법칙 적용해주면 B 교집합 A의 여집합, 그리고 B 교집합 B의 여집합, 그리고 중간에 있는 합집합 이렇게 적어주잖아.
그러면 다시 이쪽은 뭐야? B 빼기 A고, 맞지? 합집합 요건 B 빼기 B야. 맞지? 그러면 다시 B 빼기 A랑 합치래. 누구를? 공집합을 합치래. 그러면 결국 B 빼기 A만 남지. 합쳐봤자 공집합 합쳐지지도 않아. 근데 그게 공집합이래. 최종적으로. 여기 나와 있잖아 지금. B에서 A를 빼면 공집합이 된다로 정리할 수가 있어. 이 규칙에 의해. 그 말은 얘가 성립하면 B는 A의 부분집합이라는 뜻이었잖아. 그러면 뭐 일 번은 맞아 보이고, 이 번도 B가 A에 속해 있기 때문에 맞아 보여. 삼 번도 맞아 보여. 어, 사 번이 틀렸지. 사 번이 B 빼기 A가 공집합인데 A 빼기 B가 공집합이라고 했고, 얘도 부분집합 표현 중에 하나라고 쌤이 외워두라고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오 번도 맞지. 이렇게. 자, 이십사 번 가보자. 이십사 번도 좀 나란하게 적어놓으면 되는데, 자, 이거는 두 집합의 합집합이 누군가를 초이스했다면 얘가 뭐한 놈이야? 둘 중에 큰 놈이지, 큰 놈. 그래서 A보다는 X가 커 보여. 자, 그 다음에 요거는 X 빼기 B잖아. 그런데 X래. 맞지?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이랬어. 근데 X에서 B를 뺐는데 X가 그대로 나왔단 말은 X랑 B는 무슨 관계다? 겹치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빠질 것도 없었던 거야. 서로소인 거야. 서로소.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슬슬 해보자. 이 관계를 얘를 보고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지. 그 다음 또 사, 오, 육이란 집합 B랑 X는 아무것도 겹치는 게 없어야 된대. 자, 그럼 X를 이제 만들 건데 집합 X에는 누가 꼭 필수적으로 들어가 있어야 되겠어, 이 상황에서. 그렇지? 일하고 칠은 꼭 들어와야 돼. 이 전체 집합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있는데 얘랑 얘는 꼭 들어와야 된대. 얘를 포함할 수 있으려면. 그 다음에 여기는 사, 오, 육은 절대 들어오면 안 되지. 서로소가 되려면. 그럼 남은 원소 몇 개 보여? 여기 두 개 보이지? 이 두 개가 여기에 들어갈까 말까를 결정해주면 되니까 이의 제곱개. 맞지? 이가 포함될까 말까, 삼이 포함될까 말까만 결정하면 되니까. 그래서 정답은 네 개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이고, 이십오 번은 먼저 A를 풀어내야겠지. 여기를 인수분해로 이렇게.
그럼 x는 영, 일, 이 써놓자. 영, 일, 이야. 그다음 집합 B는 모르겠지만 A에서 B를 빼면 영하고 일만 남는다라는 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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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남는데 A에서 B를 뺐더니 그 말은 뭔 말이야? B에 어떤 원소가 있었기 때문이야. 요 이가 갑자기 사라진 이유가 있었겠지. 바로 B가 이 이를 원소로 하기 때문에 빼는 과정에서 사라진 거지. 따라서 얘가 얼마를 해로 한다라는 사실을, 이를 해로 갖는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를 해로 가지니까 대입시킬 수가 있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다시 이 방정식은 이렇게 써지지. 그러면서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결국 집합 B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삼하고 이를 원소로 하겠지. 거기서 집합 A인 뭐를 빼래? 영, 일, 이를 없애보래. 그러면 뭐만 사라져? 항상 있는 것만 사라지고 남는 게 요것만 남게 되겠지. 결국 정답은 이렇게 마이너스 삼만 원소로 남게 돼. 쉽지? 자, 이십육 번 가보자. A는 원소가 네 개고 모든 원소의 합이 이십일이다. 자, 집합 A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그러면 이렇게 주는 게 좋겠지. A, B, C, D라고 줘보자. 그러면 집합 B는 A 플러스 K, B 또 B 플러스 K, C 플러스 K, D 플러스 K를 원소로 하겠지, 이렇게. 자, 그리고 참고로 모든 원소의 합, A의 모든 원소의 합, 즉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이십일이라고 하고 에스에이는 이십일이다 적어놓을 수가 있어. 자, 그 다음 여기는 에스에이 교집합 B는 얼마야? 십이네. 에스에이 합집합 B는 사십이고. 근데 쌤이 가르쳐준 식 중에 하나 뭐 있었어? 에스에이 합집합 B는 에스에이 플러스 에스비 빼기 에스에이 교집합 B랑도 똑같다라고 몇 번 써줬었지. 원소의 개수뿐만이 아니라 합에서도 이게 성립을 해. 그러면 여기가 사십이고 얘가 십을 빼고 여기가 이십일이면 당연히 여기는 얼마겠어? 사십이 되려면 뭐 이십구면 되겠지. 이십구. 맞지? 이십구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집합 B의 원소의 합은 이십구인데 여기 있는 집합 B의 원소의 합이 보이지? 여기. 어떻게 써보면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사 케이가 집합 B의 원소의 합인 이십구라는 걸 방금 찾아냈거든. 그런데 다시 얘가 얼마인지 아까 정리해놨지 여기. 그래서 이십일 플러스 사 케이는 이십구, 사 케이는 팔이 되고 K는 이라는 걸 알게 돼. 됐지? 자, 그러면 K는 이야, 이. K가 이라는 말은 이 집합은 A 플러스 이, B 플러스 이, C 플러스 이, D 플러스 이야. 됐지? 자, 이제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이제 나머지 정리해보자. 일단은 둘의 교집합이 사랑 육이란 소리는 이 중에 하나가 사가 돼야 되고 이 중에 하나가 육이 돼야 되거든. 그런데 방금 쌤이 A를 사라고 하는 순간 얘가 얼마가 돼버리냐면 얘가 육이 돼버려. 그치? A가 사라고 했으니까. B는 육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팔이 될 수밖에 없어. 그런데 교집합에는 또 분명히 뭐가 있어야 된대. 이렇게 사랑 육이 있는데 얘는 사랑 육이 있지만 얘가 사가 없어. 그러면 얘를 잠시 얼마라고? 사라고 줘보자. 그러면 C는 얼마가 돼? 이 상황에서 C는 이가 돼버리지. 그래서 얘가 이가 되는 거야. 그런데 집합 A의 원소의 합이 이십일인데 이제 셋을 추측을 해낸 거야. 이렇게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이 더하기 D가 이십일이야. 그러면 십이 플러스 D는 이십일이니까 D는 구가 되는 거지. 구. 요게 구야. 그래서 A의 모든 원소를 찾아냈고 문제에서는 A의 모든 원소의 곱을 구해보래. 그래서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이 곱하기 구 해줘야 돼. 사, 육에 이십사, 이, 구, 십팔 곱해주면 팔에 십육, 십사, 사백삼십이하고 정답이 만들어져. 자, 그 다음 이십칠 번 가보자. 이십칠 번은 이것만 봐도 빨리 우리는 뭘 포착해야 돼? 아, B가 A에 포함되는구나 라는 걸 빠르게 눈치를 채야 되는 거지. 그 말은 이 B의 원소는 얘에 속해 있는 거잖아, 지금. 그치? 그러면 B는 어떤 집합일 수가 있어? 마이너스 일이어야 얘에 포함될 수가 있잖아, 먼저. 그러면 얘의 해가 마이너스 일이란 소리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면 되겠지, 이렇게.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이니까 이때의 m 값은 먼저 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두 번째, b는 a에 포함되려면 반대로 이를 원소로 가질 수 있거든. 그럼 이를 원소로 한다면 이 엠 플러스 일은 이가 되고 이때의 m은 이분의 일 하나 더 구했어. 근데 답이 없는 걸로 보니까 좀 눈치는 챘겠지만 이런 일 차 방정식이 꼭 일 차 방정식이 아니라 아예 b가 뭐여도 B가 공집합이어도 어찌됐든 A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얘가 해가 없으면 돼. 해가 없으려면 당연히 M이 일이면 되거든. 그치? M이 일이란 말은 이 식이 어떻게 써진단 말이야. M이 일이면 이 식이 x 플러스 일은 x잖아. 말이 안 되잖아, 식이. 똑같은 x에 하나는 일이 더해져 있는데 어떻게 같을 수가 있어. 이렇게 말이 안 되니까 해가 없어서 b가 공집합이 돼서 a에 포함될 수 있다. 그때의 m값은 일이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이것까지 딱 더해주면 정답은 이렇게 오 번이 나오지. 자, 그 다음 이십팔 번이야. A는 육의 약수니까 일, 이, 삼, 육이고 B는 이, 사, 육, 팔이래. 그렇다면 A 빼기 B는 뭐야? A에서 B 빼면 일 남고 이 사라지고 삼 남고 육 사라지네. 근데 얘랑 교집합 C가 삼이래. 그럼 C의 입장으로 보면 C는 삼을 꼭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일은 가지고 있지 않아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먼저. 이게 중요한 사실이지. 교집합인데 삼만 나왔단 말은 얘가 삼을 가지고 있고 일은 가지고 있지 않았을 거야. 게다가 이 관계에서 B는 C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 사, 육, 팔을 C는 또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이십사의 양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인데 이 중에서 이제 쌤이 C를 만들 거야. 근데 C의 조건이 뭐래? 꼭 삼은 가지고 있어야 돼. 삼은 꼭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일은 들어오면 안 된대. 그리고 C가 포함을 할 수 있을 원소가 네 개가 더 필요하대. 이, 사, 육, 팔. 이, 사, 육, 팔도 필요하대. 이렇게. 그럼 결국은 또 뭐야? 아까 풀었던 문제랑 유사하지. 이 십이랑 이십사를 이 C라는 집합에 넣을까 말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니까 정답은 이의 이승인 네 개 정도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이야. 자, 전체 집합 U는 십일 이하의 소수니까 U를 정리해 놓고 가자. 이, 삼, 오, 칠, 십일. 요렇게 각, 다섯 개밖에 없네. 이의 부분집합 X에 대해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에스엑스라 할 때 U의 두 부분집합 A, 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B를 구해보래. 음, A에서 B를 빼면 아무것도 안 남는다. 이런 상황을 뜻하고. 그런데 B에서 A의 합을 빼면 십 정도가 남네. 음, 십 정도 남아. 그리고 B에 들어있는 원소의 합보다 B에 없는 원소의 합이 더 커야 된대. 음. 집합 B를 구하래. 그럼 B를 특정할 수가 있나 봐. 그래. 어떻게 해야 이 조합을 십이라 만들 수 있냐? 순수한 B에 있는 원소의 합이 십이 돼야 돼. 여기 있는 원소들로 십을 만들 수가 있는 사례가 있어. 이, 삼, 오 더하면 십이고 삼, 칠을 더해도 십이잖아. 음. A는 공집합이 아니고. 그럼 A에도 있고 B에도 있는데 여기에 적혀야 될 원소들의 합이 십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음, 이, 삼, 오가 가장 가능성이 높겠네. 음, 이거는 막 추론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한계는 있어. 이, 삼, 오? 이, 삼, 오를 넣기에는 삼, 칠이 좋나? 삼, 칠이 좋겠네. 삼, 칠. 자, 쌤이 여기에 삼하고 칠을 적으면 일단은 나는 만족을 하지. 그리고 A는 공집합이 아니랬으니까 여기에 그나마 제일 작은 원소 이를 써볼게. 한번. 됐지? 그러면 이제 남은 원소는 오하고 십일인데 오하고 십일을 여기다 적어봤어. 그러면 이거는 여기에 적혀있는 원소들의 합이니까 얼마가 돼? 십이가 되잖아. 그리고 얘는 여기 적혀있는 원소들의 합이지. 여기 바깥에. 그런데 십육이 되면서 다도 만족을 하잖아. 일단 가도 만족을 이미 했고. 그래서 정답은 집합 B는 어쩔 수 없이 요 이, 삼, 칠이라고 쓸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렇게 해결할 수 있어.